안녕하세요. 인주자야농원입니다. 와, 오늘은 다육이 엄마가 이쪽 거제도로 넘어왔어요. 오늘은 거제 식물원, 돔 식물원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함께 들어가서 구경해 보실까요? 자, 이곳은 매표소인데요. 정글돔으로 들어가는 입장료를 끊는 곳이에요. 자, 일반인은 5,000원이고요. 청소년 4,000원, 어린이는 3,000원입니다. 그리고 단체는 또 할인가가 적용이 되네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입장권 끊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실까요? 자, 여기는 정글돔 내부 안내도예요. 아, 보니까 안에 수생원도 있고 뭐 연못도 있네요. 아주 예쁠 것 같아요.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와, 이곳에 들어왔는데요. 층고가 엄청 높아요. 아주 넓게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타잔이 줄타기도 하고 있네요. 자, 우리는 2층부터 관람을 해야 된대요. 2층으로 올라갈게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길. 지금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뒤쪽으로 보시면 아주 멋지죠? 멋진 폭포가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와, 너무 멋지게 해놨네요. 우와, 여기 물보라가 여기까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걸?
무지개.
물무지개? <laughs> 와, 멋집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같이 가시죠. 우와, 우와, 우와. 앉아서. 자, 여기는 지금 엄청 큰 새둥지가 있어요. 자, 다육이 엄마가 한 마리 새가 됐는데 어떻게 같아요?
식물의 원활한 생육과 관리를 위해 즐겁고 환상적인 정글 탐험의 공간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곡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이곳은 정글 계곡이에요. 우와, 석부작으로 아주 멋지게 해놨네요. 자연스럽게 이끼가 달라붙어서 아주 멋있어요. 와, 여기 정말 시원한 폭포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너무너무 시원해요. 와, 작지만 엄청 웅장해 보이는 느낌? 와, 시원해요. 와, 기세 동굴로 이동합니다. 와, 새소리가 엄청 깊은 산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는 아름다운 조명으로 이루어진 동굴이네요.
즐겁고 환상적인
와, 예뻐요.
거제 정글돔을 찾아주신 관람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제 정글돔은 300여 종, 1만 그루가량의 열대식물이 식재되어 있는 공간으로 식물의 원활한 생육과 관리를 위해 관람 시간과 입장 인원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음식물 반입과 관리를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정글 동굴길이에요. 와, 동굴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와, 멋지네요. 이렇게 나무 뿌리들이 이 아래까지 내려와 있어요. 와, 이 자체만으로도 아주 멋있네요. 이게 꼭 나무 같아. 와, 여기는, 와, 사람 목각이네요. 목각. 목각 인형. <laughs> 엄청 크죠? 와, 멋지네요.
와, 어때요? 폭포 밑에 와 있는 느낌이죠? 엄청 시원한 느낌. 와, 소리도 굉장히 큽니다.
와, 여기 올라오니까 이곳은 정글돔 내부에 있는 전망대예요. 요 정글돔 내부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아, 시원한 느낌이 많이 나죠? 아, 저쪽에 폭포도 보이고요. 저희가 이렇게 지나온 길이에요. 여기 보세요. 여기 아주 신기하게 생긴 꽃이 있죠. 이 거미줄처럼 이렇게 늘어진 이 꽃은 거미백합이라고 하네요. 저는 이런 꽃은 오늘 여기 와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아주 꽃대가 예쁘게 한 송이에서 이렇게 쭉쭉 갈라지면서 많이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 보셨나요? 거미백합입니다. 근데 백합처럼 향기는 없어요. 여기 어마무시하게 큰 이 소철나무인데요. 와, 여 밑에 이렇게 오렌지 자스민도 심어져 있고요. 여기 보면 자색 달개비인가 봐요. 이게 아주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무늬가 있어갖고 아주 예뻐요. 뒷입장이 더 예쁘네요. 아주 자색으로 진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오렌지 자스민인데 여기에 꽃이 피었으면 향이 엄청 좋았을 것 같아요. 지금은 꽃이 다 지고 이제 열매만 몇 개 달려 있습니다. 이 꽃 이름이 없어. 이게.
자, 우리는 이제 밖으로 나왔어요. 정글돔 안에 식물원을 다 관람을 하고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또 여기 테마가 있는 요 정원이 하나 있네요. 작은 정원인데요. 비 내리는 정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여기 정원 한번 둘러보실까요?